안녕하십니까, 성주에어컨쟁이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밀워키에서 만든 작년 딱 1년 정도 됐겠네요. 1년 전에 이제 출시되어 있는 우리 Gen2, 지금 우리나라에도 지금 그 M12라고 해가지고 12V짜리로 나온 모델인데, 이 모델은 제가 작년에도 뭐 직구를 몇 번 해가지고 쓰고 그랬는데 올해도 이 제품이 계속 나오고 있고, 그다음에 하여튼 뭐 제품은 잘 만들어졌고 단점이라 하기보다는 조금 무거워요. 이건 무겁고 이거는 좀 가볍고, 근데 뭐 원래 이게 함마 기능이 있어 가지고 조금 좀 무거운 것도 있는데 힘은 좋아요. 진짜 힘은 좋고, 그리고 아까 이제 이거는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, 하여튼 힘은 좋은데 단점은 이거는 이래 좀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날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단면 비트를 쓰셔가지고 작업하실 때 쓰셔야 돼요. 이렇게 쓰셔야 되고, 이거는 함마 기능은 정말 좋아요. 막 제가 벽을 한번 저 해봤는데 마키다 거는 정말 뭐 안 들어가는데 이거는 그냥 스무스하게 브러시리스 저거라서 모터로서 다다다다 치고 들어가더라니까요. 진짜 벽걸이 할 때 있는 데는 뭐 콘크리트 뚫기에는 최고의 아이템입니다. 진짜 제가 봐도 조금 무거운 건 있어요. 무거운 건 있고 좀 가격이 솔직히 저는 직구를 했기 때문에 한 230불 정도로 해가지고 비행기 띄우고 오면 한 30불 더 추가하시면 돼요. 한 270, 80불 정도 하시면 한 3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은데, 관세가 또 있을 수도 있고 행사에 따라 틀려요. 200불 미만으로 할 수 있는 때도 있고 아니면 200불 넘었을 때도 있고, 그걸 잘 보셔가지고 직구를 하시면 돼요. 하여튼 직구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시고 하면은 에어컨쟁이한테 여쭤보면 되고 저한테 물어보면 되고, 일단은 제품의 리뷰는 일단 뭐 얘들은 좋은 게 배터리를 행사할 때 한 개씩 끼워줘요. 끼워주는데 이제 배송 대행지에 가가지고 보면은 안 오는 경우도 있고 이러니까 그 시간이 좀 걸리죠. 오긴 와요. 하여튼 메일 보내고 막 못 쓰는 영어로 해가 메일 보내고 하면 도착은 하는데, 일단은 뭐 다 받고 나면 좋죠. 근데 뭐 잃어버리고 이러면 좀 그긴 그런데, 일단은 제품이 뭐 이때까지 뭐 늦게 오고 그런 건 있어도 뭐 안 오고 그런 건 없었으니까 하여튼 뭐 그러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참 좋은 게 이 1단, 2단, 3단이 있어요. 이거는 드릴이고, 여기 보시면 요건 드릴이고, 요거 누르면 1단, 요거 누르면 2단, 요거 누르면 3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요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이 속도에 따라서 확실히 제거 하고, 요거는 정말 쓰기 좋아요. 진짜 가볍고 쓰기 좋은데 대체적으로 그 마키다 쓰시는 분들이나 있는 분들은 이야기 하시는 게 좀 무겁다. 근데 힘은 좋다. 하여튼 이거는 그 고객이 선택할 부분입니다. 힘은 좋은 거 쓰시고 그러려고 하면은 이거를 쓰셔야 되고, 가벼운 거 쓰시려고 하면은 마키다 쓰셔야 되고, 저는 마키다도 쓰고 있고 이것도 예전에 한번 써봤는데 하여튼 뭐 그거는 복불복보다는 솔직히 뭐 자기 취향 따라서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이 제품은 뭐 하여튼 가지고 계시는 분도 있을 거고, 지금 뭘 살까 고민하시는 분도 있는데, 뭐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뭐 직구 상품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아시죠? 직구는 AS 안 된다 하는 사실을. 그리고 거기에 딸려오는 그 충전기, 뭐 요건 아닌데, 요건 두 개 다 되는 거고, 얘들은 요런 걸 주는데, 요런 거는 안에 뭐 바꾸기 쉬워요. 씻고 난 다음에 요렇게 되짚고 꽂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일단은 뭐 밀워키 제품은 무거우면서 힘은 좋다. 이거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고, 가성비도 좀 있다 보시면 국내는 좀 비쌀 수도 있는데, 하여튼 해외에서 직구하시면은 가격은 좀 저렴하게 구하실 수 있고, 하여튼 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